그러면은 자, 요 한복을 입고 추우시니까 이제 어느 정도는 <laughs> 좀 풀리셨을 것 같은데,
네. 네네. 아, 이제는 안 춥네요. 네, 긴장이 좀 풀렸어요.
<laughs> 예, 제가 화를 내게 하면은 안 풀리시.
네.
<laughs> 더 풀어지실 건데 이제 선생님한테 어떤 초점을 맞춰서 해야 되는지 저는 이해를 했는데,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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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선생님은 이전부터 신내림을 안 받으셨는데 신내림을 받은 분처럼 하셨고 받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고, 앞으로의 운명들은 그러니까 사주를 놓고 딱 보면 아는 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계속 신의 세계에서는 받으라 받으라 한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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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죠.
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받으셨으니까
네, 제가 인간이니 거부한 거죠, 제가. 아니, 먹고 살기도 괜찮고 누구보다도 멋쟁이로 하고 다니고 돈도 있겠다. 뭐가 걱정입니까? 그 신받으려면 무당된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어? 인간은 그걸 계속 거부를 했는데 지금 이 상황에 와서 지금에 와서 보니까 그때가 후회스럽더라고요. 차라리 그때 할 걸. 지금에 와서 이 나이에 이거 내가 너무 나이 많지 않나? 막 이런 식으로. 근데 몸이 무지 많이 아팠는데 그래도 지금은 몸이 70% 이상이 낫고 근데 이제 피곤하고 이런 건 어쩔 수 없잖아요. 나이가 있으니까. 그런 거 감안하지 않으면 참 여기에서 내가 진심으로 올바른 마음 먹고 간다면 자손들도 편안하고 참 괜찮을 것 같아요.
예.
네, 네,
그러면은 마지막 요 한복 입고 이제 신내린 얘기 쭉 하고 이제 몇 가지 좀 요거 편집하면 될 텐데, 마지막으로 유튜브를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요 인사를 하시는데, 제가 판단할 때는 신내린 겉보기에는 제가 되게 이뻐 보이시고 젊어 보이세요.
네, 네, 네. 제가요?
예, <laughs> 그래서 젊어 보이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애동인 같지 않은 애동이지만 제가 예전에 그 얘기는 신내리기 전에 사주나 이런 것들을 봐서 되게 거부하던 그런 그렇지만 신내림 애동으로서 더 많은 것들을 저한테 주셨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어떤 것을 여러분들에게 해줄지는 모르지만 마지막 인생의 기회로 신이 주신 것들을 여러분께 다 드리겠다.
아, <laughs> 네. 네.
진짜 편안하게 오시면 좋겠다.
네.
그리고 이렇게 얼굴이 겉보기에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지만 그래도 신이 주셔서 저한테 이렇게 하얀 얼굴을 주셔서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굉장히 반갑게 맞아줄 테니까 편하게 오셨으면 좋겠다. 뭐 이런 내용으로 유튜브를 보시는.
아, 유튜브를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, 제가 이 나이에 먹어서 이렇게 이제 신을 받아서 신의 길로 들어섰습니다. 정말 시련도 많았고, 이제 돈도 그만큼 돈 다 까먹고, 지금 밑바닥에 왔으니까, 자손한테 신을 간다니까 받았겠지 않습니까? 그러니, 인연을 잘 만나야 됩니다.